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네.
산들 영지 잘 자요 팀의 PT입니다.
네. 20대 참신한 아이디어 기대하겠습니다.
가상현실 4D 시뮬레이션 게임 귀신 어벤져스를 소개합니다.
4D.
화면 주세요.
네? 귀신 어벤져스. 귀신 게임인가? 뭐야?
아, 여러분 이제 귀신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귀신은 어디서든 나올 수 있다. 직접 귀신을 처치하고 자면 마음이 편해져서 귀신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 테니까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생각해낸 게임이 귀신 어벤져스입니다. 네.
이게 게임이에요.
게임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뭐야?
네.
네, 이렇게.
이게 뭐야?
자, 이렇게 최첨단 4D 고글을 착용하시면 눈앞에 장롱 귀신, 침대 귀신, 뭐 총각 귀신, 뭐 처녀
와. 네.
별의별 다 귀신.
귀신, 뭐 벽에서 막 기 나오고 막 이렇게 막 미용처럼 이렇게 기어 나오고 막 오만 귀신이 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거를 저희가 없애는 거죠.
딱 바로 자기 전에 보면 오히려 꿈에서 막 나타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걸 퇴치라는 거예요. 그 만약에 제 방에 옷장이 있어요.
정신적으로.
그러면 그 옷장에 맞게 그 옷장에 가서 갑자기 나와요. 그러면 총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그 총으로 쏘는 거예요.
얘네 무서우면 어떡해요? 귀신이 무서우면.
그러면 아동용을 고르시면 돼요. 아동용을 고르시면 이런 귀신들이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네.
이거
자, 산들 씨.
쟤 안 죽었어요.
네네네.
불면증에도 도움되죠.
그렇죠.
네, 네.
네네.
불면증에도 도움돼요.
산들 씨 귀신 믿죠?
믿어요.
믿죠? 자, 봐요. 이 고글을 쓰고 죽였어. 옷장이 나오는 것 같아서.
네.
벗으면 그 자리 그대로 있어. 벗으면 그 자리 그대로 있어. 실제로 있어. 귀신이 때문에 이걸로 죽이지. 거기 이러고 있어.
야, 무서워.
어떡할 거야?
야, 왜 그런 얘기를 해.
봐봐. 너 뒤에 있어, 원래 귀신은.
야, 애들 표정 좀 보면서
어?
아, 근데 제가 이게
얘기해. 애들이 얼어가지고 그래요?
뒤에 있어,
지금
이런 표정 아니야.
뒤에.
생각 못했어, 나.
거기까지 생각도 못했어.
뒤에 있다니까.
아니, 오빠.
왜 애들 기를 죽이고
오빠,
귀신은 뒤에 있다니까.
그래요?
내 뒤에 있어.
여기 이렇게 현혹되면 안 돼요.
여기 엎혀 있잖아.
애들이 당황하잖아.
미안해, 미안해.
지금도 저 가면 뒤에 있어.
네.
제가 이거를 고글을 지금 3D로까지 나왔어요. 이 고글을 착용해서 하는 것까지 나왔거든요.
네.
실제로 이렇게 제 눈앞에 나타나니까. 근데 재밌었거든요, 엄청. 근데 이게 4D로.
그 저기 하나 사줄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해. 공부 열심히 해. 아유, 이게.
그것도 이제 아니, 학생들 스트레스 해소. 공부하다가 짜증나면은 그거 쓰고 그냥 귀신 잡는 거예요.
맞아요.
나오지도 않았는데.
네.
자, 그리고
진짜로 만약에 창업한다고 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지는 예. 예.
네.
만약에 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 하면 괜찮은 아이템 아닌가요?
예. 아이템은 괜찮죠. 예, 예.
그렇죠. 우리는 항상 네.
컨텐츠를 또 연예인들의 어떤 좋은 컨텐츠를 저기 잘 접목해서 예, 좀 뭐 무서운 버전, 재밌는 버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네.
그쵸,
네, 네,
만들고
그쵸, 그쵸.
네.
예.
하면 굉장히 예, 파워풀한 컨텐츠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